비가 와서 그랬어. 술에 취해 그랬어. 내 친구들 그만 잊으라고 날 욕해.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너의 기억 속에 살아. 내가 싫다 사실 난 못하겠어. 아직 남은 널 지우기에 난 어린가 봐. 어떻게 널 다 잊어. 이렇게 선명한데 넌 나에게 모든 계절 모든 하루인데 비가 와서 그래 오늘은 좀 놔두자. 내일이 오면 후회하겠지만 너무 보고
끊기나? 확인, 확인. 안 끊기나? 안 끊기나? 안 끊기네. 아, 이게 또 이렇게 또 유튜브만 하면 또 안 끊기네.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안 끊기나? 또 게임 좀 해볼게. 안 끊기나? 또 채팅창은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안 끊기나? 이게 하나씩 송출하면 안 끊기네. <laughs>
우리가 남이 된다는
하나씩 송출하니까 안 끊기네. 또 미치겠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.
혼자 아무리 슬퍼봐도 너를 떠나간 거니까 끝난 거겠지. 안녕 잘 가란 말이 나오지를 않아. 너의 모든 게 너무 그리워. 화내던 표정마저도 돌아와줘.
아, 열받아. 뭐가 문제야?
영원하자 했던 우리였잖아.
리스트림에서 왜 3, 4 송출하면 이렇게 끊기지?
돌아와줘. 아무렇지 않은 모습으로 아무 말도 하지 괜찮아 나는 쉽지가 않아도 돌아와줘. 돌아와서
이거 만약에 지금 저 트위치도 같이 좀 열어볼게요. 저 죄송한데 지금 테스트, 미안해요 여러분, 테스트 방송입니다. 저 어차피 내일 컴퓨터 포맷 할 거예요. 열받아서 안 되겠어요. 지금 아는 동생이 내일 포맷 해준다 그래서 포맷은 할 건데 지금 제가 멘탈이 터질 것 같아서 잠깐만 좀 이것저것 테스트 좀, 진짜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 여러분들. 뭐 할 거 없고 심심하시면 인기도 좀 보내주세요. <laughs>
지내라는 너의 한마디에 정말
자, 여기서 내가 트위치를 연다. 트위치를 열었어. 자, 급격하게 끊기나 이제?
돌아와줘. 영원하자 했던 우리였잖아. 돌아와줘. 아무렇지 모습으로 아무
트위치 열렸나? 아니야, 방송 세팅이 제대로 안 되는 건 내 잘못이죠. 이유를 막론하고
나는 쉽지가
내가 잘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.
돌아와줘. 돌아와서 다시 안아줘.
트위치야 켜져봐.
내가 미안해. 널 억지로 잊어보려고 미워해봤지만 너 없이 안 되는 거 알잖아.
트위치 열었는데 왜 안 켜지지? 이게 껐다 켜야 되나? 이게 중간에 키면 안 켜지나? <laughs> 어려워. <laughs> 어려워. 껐다 켜야 되나? 어려워. 쉽지 않아. 참 인생이 어렵구만. 그래? 이거 살짝 지금 옮기면 안 되는 거였어? <laughs> 그렇다면 끈다! 다시 킨다. 자, 끊기나 안 끊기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자, 여기서 끊기면 트위치랑 유튜브랑 동시 송출이 안 되는 거야. 이제 불가능한 거야. 여기서 끊기면 이게 불가능이야 이제. 뭐지? 안 끊기나? 지금 아프리카 빼고 동시 송출이거든요? 와, 아프리카 빠염인가? 아프리카 아니네, 끊기네. 아, 이게 트위치랑 유튜브 같이 키니까 끊기네. 마니아 2,000원 후원 고마워.
K9 마니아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겸아.
유튜브 트위치가 같이 안 되네.
자, 그렇다면 여기서 나 하나만 더 테스트할게. 진짜 미안해요. 여러분들, 네, 미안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을 두고 자꾸 테스트해서 미안한데, 그냥, 예, 뭐 그냥 이상한 아저씨가 새벽에 다른 짓 한다고 해주세요. 저 이번에는 유튜브 트위치에서 끊겼으니까 유튜브 아프리카 해볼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유튜브 아프리카 해봅니다, 이번엔. 다시 안 끊기나? 안 끊기지. 자, 이번엔 유튜브 아프리카입니다.
그땐 넌 내 곁에 있던 게 아니라 내 어깨에 있었고 고된 삶은 너무 버거웠어.
자, 이번엔 유튜브. 자, 이번엔 유튜브 아프리카.
모자란 나보다 너무나 고귀한 널 위해 사느라 그깟 한마디 하긴 바빴었어.
자, 이번엔 유튜브 아프리카. 유튜브 아프리카 안 끊기는 것 같냐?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
읽지 않은 사랑한단 말, 읽지 않은 보고 싶단 읽지 않을 거 알면서도 또다시
뭐지? 유튜브 트위치가 안 되나? 이거 이 정도면 리스트림 문제가 맞는 것 같긴 한데.
바보처럼 이제와 혼자 보내고 있어. 끝난 사람인 걸 다 알면서 너무 시간이 휘몰아쳐 휩쓸려가는 네 추억을
와, 이것도 잘 되네? 미치겠네.
붙잡고 있어. 이제 좋겠어.
이거 어떡하지? 트위치 단독 해볼게요. 만약에 트위치를 단독했는데 끊기면 그냥 트위치가 안 되는 거네, 리스트림에서.
읽지 않은 사랑한단 말, 읽지 않은 보고 싶단
이거 트위치가 안 되는 거면 나 트위치를 못 하겠는데, 이거?
알면서도 또다시 돌아와 달란 말,
나 근데 왜 아프리카가 안 켜지냐? 나 왜 아프리카가 안 켜지지? 저 아프리카 좀 켜지세요.
끝난 사람인 걸 다 알면서
아, 내가 퀵뷰가 없네.
바보처럼.
나 돈 많지. 나 돈 96,000원 있다. 너희들 다 3,000원, 4,000원 밖에 없지? 잘 되네.
이거 보소. 이런 일이 많이 당황스럽네.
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네 모습이 더는 그려지지 않아.
이거 문제네. 자,
거짓뿐이었던 너의 말과 너도 모르는 너의
트위치만 켜보겠습니다. 리스트림으로 트위치만 켜볼게요. 미안합니다, 여러분.
않아.
미안해요.